다이아는 어디? 바로 하트다이아. 서버 어디에 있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이아 바로 들어갑니다. 소량이어도 개꿀, 대량이면 더 개꿀. 빠른 응답과 친절함까지 겸비한 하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범입니다. 이번에 기란 감옥 얘도 폭젠이 업데이트 되었죠. 제가 어제 40분 정도 돌아봤는데 괜찮은 듯 하면서 별로인 것 같아요. 우선 4층도 돌려보고 어떤지 보려고 했는데 전체 통제라 4층은 길게 확인 못했고요. 4층 폭젠 3곳 중에 오른쪽 끝에 있는 곳에 가서 5분 정도 돌렸을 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수련던전하고 비교했을 때는 몹이 바글바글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 1층부터 차례대로 보려고 하는데 1층은 두 군데가 있죠. 오른쪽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오면 있는 곳이랑 입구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있는 곳이랑 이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서 돌려보고 있는데, 아, 지금 여기 몇 명이냐? 하나, 둘, 셋, 넷, 저까지 4캐릭 있거든요. 근데 딱히 잘 모르겠어. 지금 뭔가 이 울타리, 폭젠 울타리는 넓은데 그거에 비해 몹이 없다는 느낌이 좀 들지 않아요? 저는 전반적으로 다 돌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나마 여기는 좀 넓은 편이에요, 이 폭젠 자리는. 그래서 여기는 한 4명, 3명에서 4명 정도가 딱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왼쪽도 한번 가볼까요? 왼쪽도, 자, 여긴 사람 몇 명이야? 1, 2, 3, 4, 5, 나까지 6. 돌려보자고. 여긴 그나마 아까 오른쪽보다는 몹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기감 1층 폭젠 돌리실 분들은 웬만하면 이 왼쪽에서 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2층도 가볼까요? 2층도 폭젠이 두 곳입니다. 여기 딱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왼쪽 위로 올라가면 돼요. 아, 근데 좀 폭젠 불편한 게 입구가 하나라는 게 좀 불편해. 여기 말고 좀 여기 밑에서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 자, 2층 폭젠 왔는데 봐봐, 느낌이 뭔가 휑한 느낌 들잖아. 울타리는 오지게 큰데 몹이 없어요. 폭젠인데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 봐, 사람들. 여기 지금 몇 명인데? 1, 2, 3, 4, 5, 나까지 5명인데 이게 몹이 좀 더 늘어야 돼요, 택진이 형. 자, 그 다음에 여기 가봅시다. 왼쪽 끝에 9시 쪽. 자, 여기 왔는데, 야, 여기 뭐야? 뭐 1인 작업장이야? 야, 뺏어먹어, 뺏어먹어서, 뺏어먹어. 다 뺏어먹어. 여기는 아까 여기 11시보다 좀 더 작죠, 맵으로 봐도. 3명 넘어가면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어? 아, 증표 내 거냐? 아니, 내 거 아니네요. 아, 전반적으로 조금 부족해. 수련던전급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래서 3층 가보자고. 제가 3층을 위주로 돌렸었거든요. 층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증표가 잘 나올까 싶어서 3층 위주로 돌렸는데, 3층을 섰다 끝나자마자 와가지고 이제 혼자니까 이렇게 뛰어왔는데, 근데 몹도 내가 보이니까 입구로 막 걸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 뭐 중공국 마냥 계속 나오니까 여기 입구 뚫고 들어가기까지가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침대에서 오래 걸리는 것처럼요.
근데 여기는 울타리가 되게 좁잖아요. 폭젠 중에서 제일 작은 것 같거든? 근데 몹 젠 속도가 괜찮아서 외려 1, 2층 그 울타리 넓은 데보다 할만해요. <laughs> 움직임도 적고 몹도 젠이 빨라서 외려 여기가 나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제가 3층에서 한 40분 정도 돌린 거였어요, 어제. 3층은 여기 두 개란 말이야. 긴 곳도 있어요. 긴 곳. 긴 곳도 가서 돌려봤는데 어제는 나 혼자 돌렸거든. 여기 가운데 놓고 오토를 돌렸어. 왜냐면 여기 혼자 꿀 빨 수 있잖아. 근데 이게 희한하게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한쪽으로 치우쳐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쪽에 있는 몹들이 화면에 안 보이니까 오질 않아. 그게 조금 불편했어요. 그래서 차라리 위쪽에 한 명이 있고 아래쪽에 한 명이 있으면은 딱 좋더라고. 맵 구조상 길어가지고 위에 한 명, 가운데 한 명, 아래 한 명 이렇게 딱 세 명이 돌면 딱인 것 같습니다. 아, 4층도 돌려보고 싶었는데 전체 통제라 못 갔습니다. 확실히 1, 2, 3층 중에서는 3층이 제일 좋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증표 나오는 거는 메리트를 잘 모르겠어. 그래서 저는 오늘도 수련던전 돌렸어요. <laughs> 확실히 수련던전 폭젠이 증표가 오지게 잘 나와. 자, 보면 어제도 78개 먹었고 오늘도 90개를 먹었어요. 근데 어제 40분인가 3층 돌렸을 때 9개 먹었거든요. 그럼 1시간에 11개 먹었다 쳐도 5시간에 55개야. 근데 오늘은 희한하게 10분 돌고 아까 4개 먹었다? 근데 지금 7개네. 거의 40분 도는데 또 7개네. 야, 그러면 1시간에 한 10개, 11개가 맞나 보네. 12개? 이게 맞나 보네. 아, 되게 조금 주는데? 자, 그나저나 창고에 5만 4층 주문서 87개가 있어가지고 거래소에서 후딱 지금 20장 샀어. 그럼 뭐야, 여기서 영비 나온다는 거죠. 어? 야, 영비 한번 먹어보자 오늘. 진짜 한번 먹을 때 됐다. 그죠? 어? 먹을 때 됐어. 자, 제발 나오자. 야, 이 상자깡을 몇 번이나 했냐 내가. 어? 솔직히 이번에 줄 때 됐다. 아니, 합성도 20번이면 개평 주는데 이것도 줘야지 않겠어요? 상자 지금 20번 넘게 간 것 같은데? 그죠? 바로 가겠습니다. 야, 그리고 7장 남았네. 이거 7장 남았다는 뜻은 뭐야? Lucky number 7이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야, 아덴 주문서 이딴 거 나오면 진짜 NC 4억 로베 똥 싼다 내가. 어? 3, 2, 1. 영비 멸망. 아이씨.
범 내려온다.